저는 엘리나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 키우기라고 그로우 어 가든 제작자분이 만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해보도록 할 거예요. 판매를 해볼게요. 이거 팔고 싶어요. 아이, 진짜 들고 해야 돼. 이거 팔고 싶어요. 15달러? 에이, 너무 싸다. 가면 에이, 가자. 내 정원으로. 아, 빨리 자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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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. 이번엔 흰색 고양이인가봐요. 귀여워. 왜 이렇게 커? 이번엔 좀 더 많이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고양 미안해. 아이고가 코인 3개밖에 안 올랐어. 저 코인 생각보다 많았네요. 턱시도 고양이 귀여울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딱 이제 다시 제 정원으로 가서 턱시도 고양이를 요 텃밭에 심고 고양이 씨앗을 여기 심을게요. 아, 거절을 해야겠죠? 어? 이거는 고양이가 아닌데. 우와, 애들이 다 이번엔 덩치가 커요. 우와, 1.92가 제일 큰데요. 빨리 팔러 가요. 얼마예요? 이제 I11 애기게. 이거는요? 23. 이거는요? 18. 아, 턱시도 하나 더 살까요? 턱시도 가자, 내 정원으로. 아, 이건 대체 뭐길래? 이건 고양이가 아닌데? 응.
우와, 고양이가 고양이 방석이구나, 이게. 짱 큰데? 판매를 해볼게요. 2kg가 넘어. 36장인데? 이거는 조금 더 가벼운데. 31 별론데. 하나 더. 잡죠. 내 정원으로 가면 또 자라있어? <gasps> 이게 좋은 거네. 자, 옆집을 한번 가볼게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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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힐리 캐스트가 도착했어요. 내 정원 좋았어. 이게 2kg 넘는데 아무도 없네. 나는 판매하러 갈게요. 하얀 고양이 1.6kg짜리예요. 19 애기애기. 과연 1kg 못 넘는 친구. 오이, 이거는 네. 돈을 오, 이 집은 좋은데요? 그러면 제 정원을 한번 떠나보죠. 그로워 가든으로 떠나볼게요. 아니, 볼게요. 가자. 짜잔. 제가 그로워 가든에 왔습니다. 그로워 가든 제가 제 농장이 <laughs> 초조하죠? 처음 하는 거라서 그래요. 고양이도 뭐 그렇게 시작했는데요. 그럴 수 있죠. 두 개를 사볼게요. 크기를 사야겠어. 보자. 이게 제 그건가 봐요. 자, 언제 자랄라나. 저는 이게 자랄 동안 다른 집을 구경 가볼게요. 됐나봐요. 하지만 이 집 짱 좋은데? 나 나중에 펫 뽑으면은 이런 거를. 당근이네. Sell 팔아보아요. I want to sell my inventory. 별론데. 날 말야 저 망설이지 마. 제 농장에서 하나, 둘, 셋. 다시 갈게요. Do you wanna take it? 선물. 일단은 좀 더 기다려보고요. 제가 이제 갑니다. 애들이 왜 제가 가벼운 것 뿐인데. 팔아야지, 당연히. 나 인벤토리. 와, 여기서 그거를 파는 여기는. 딸기를 하나 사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농장에서 친구를 심고 캐럿, 당근, 당근, 당근 하나 더 샀구나. 심으면 당근이 자란다. 왜 이렇게 빨리 자라? 내꺼. 좋았어요. 뛰어가서 아까 그 먹고 여기 한 번 더. 여기서 이 친구가 자라고 있어요. 우와. 저는 그냥 옆집이나 구경 가죠. 앞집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헐, 카피바라 있어요. 이 사람들 농장에 비하니까 제 농장이 너무 초라해 보여요. 괜찮아요. 열심히 하면 되니까. 저 집을 가볼게요. 우와, 여기는 펫도 있네. 펫을 어떻게 하지? 뭔가? 아직 잘하는 중이야. 가볼게요, 저쪽으로. 여기가 펫 그건가? 모르겠어요. 참네. 아저씨. 아, 펫 어떡해요. 라바. 이제 제 농장에 가볼게요. 알려주시겠죠, 누군가? 언젠가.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이렇게 팔고. 인벤토리. 예, 110. 엄청 많이 벌었어요. 우유가는 딸기를 사야겠다.
에그. 아꾸. 대체 언제 자라는 거야? 재미가 없어요. 제가 한 번 더 이제 제가 그거 찾아보고 올게요. 알, 저, 뭐야. 알, 아이, 웃는 법. 기다려요. 여러분, 펫 상점이 있다는데요. 이런데 펫 상점이 저거밖에 없는데. 아, 설마 집처럼 생긴 저게, 아, 상점인가? 저기에 뭐 채소 넣으면 되는 건가 봐요. 그러면 제가 이 친구들 팔지 않고 절로 가서 한번 넣어볼게요. 아, 나도 토마토 사고 싶다. 이 집은 좋은 게 왜 이렇게 많아? 저는 오늘 시작했는데 좋은 게 있을 리가 없죠. 이게 뭔 소리예요? 잠깐만요. 파파고 찬스를 써볼게요. 와, 쭈쭈쭈 했죠. 이게 뭘까요? 저 정도만 할 수 있다는데요. 모르겠다. 저기다 넣어줘죠 뭐.
Harvest가 뭐죠? 아직 얼마 남았으니까 제가 제 농장에 가보겠습니다. 가볼게요. 20초. 안 돼. 반 다 넣어야 돼. 8, 6, 5, 4, 3, 2, 1. 우와, 여러분 보셨어요? 방금? 이게 벌써 48분 남았네요. 그래. 아, 시작을 안 했구나. 젖은 거 말고 이렇게 바람 부는, 바람 이것도 되나? 바람. 아니, 젖은 것만 되네. 아깝다. 제가 룰렛을 돌려서 202! 여러분, 워터멜론 멜론이 없습니까? 모든 걸 다. 저 벨리는 상관없어요. 제가 있으니까. 여러분, 제가 짱 좋은 거 찾았네요. 역시 나야. 흑. 흑. 나란히 앉아서 두근두근 얘기할 때. 여러분, 제 농작물들이 다 사라졌는데 이거 뭘까요? 자라겠죠? 분명히 심었는데. 난다. 다행이네. 이게 대체 뭘지 좀 너무 궁금해요. 일단 제가 팔로 가볼게요. 제 인벤토리 모두를. 일단은 제 인벤토리를 팔할게요. 두근. 참, 참. 우와. 이게 제일 궁금해요. 이게 뭘까? 우와, 진짜 궁금해. 와, 왜 이렇게 빨리 안 자라? 다른 농장부터 구경 가볼게요. 토마토가 이렇게 자라는구나. 이게 내가 아까 그거 심었던 거. 수박. 이 사람은 수박이 없네? 그럴 수 있지. 난 수박 있는데. 너무 추워 보이는 사람 한 명 더 있다.
후후후. 그린 애플. 후후후. 제 방돌이 팔러 갑니다. 팔아볼게요. 여러분, 내 스프링클러 안 돼. 그럼 여기다 심죠 뭐. 여러분, 저는 떠나야겠어요. 시간이 너무 많이 됐네요. 그러면은 벨바, 내일 제가 올 거니까 내일 봐요. 안녕.